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통화 정책에 대한 불안감이 조금씩 완화가 되면서요. 증시 역시도 만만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이날 하루 쉬고 개장하는 국내 증시에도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면 기업의 실적에 조금 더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국내 역시도 전반적으로 지금 발표하는 기업 실적이 현재 양호한 편이고 또 추정치로 보더라도 많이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더 큰 기대감이 지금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해보실 종목 바로 HB솔루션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매매 전략 도움되는 거 확실하게 좀 받아가시고, 무엇보다 또 5월도 가정달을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에 꼭 한번 기회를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HB솔루션 주가의 흐름이요. 자, 2월 29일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갔고, 특히나 이제 4월을 보내고 자, 5월로 접어들서부터 자, 이렇게 언제부터였어요? 자, 4월 말부터 시작한 흐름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더 크게 상승하는 흐름으로 갔단 말이죠. 사실 뭐 전일 좀 하락했다가 바로 또 오늘 이렇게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급등했고요. 전일 대비 16.46% 크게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하는가 싶었더니요. 시간에서 상승하면서 최종적으로 볼 때 지금 7,770원으로 최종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거래량도 터져줬고 정규장도 올랐고 시간에서 오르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기대감이 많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셨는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HB솔루션은요. 자, 개미 주주님들은 오히려 자, 288만 .6만 주 순매도를 했고, 반면에 오히려 외인은요 무려 294.2만 주를 순매수했단 말이죠. 거의 300만 주 가깝게요. 여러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7,770원인데 과연 내일 8,000원 돌파 가능할까요? 물어보셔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당연히 가능하다. 돌파 가능하고요. 특히 시초에 돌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정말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어떤 분들은 이거 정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서 팔았다고 생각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무지 강한 것 같다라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았어요. 여지껏 그래서 홀딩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정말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 HB 지금 솔루션도 그렇지만 HB 테크놀로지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으로 두 형제가 지금 가고 있잖아요. 일단은 HB솔루션 같은 경우에 디스플레이 반도체 측정 검사 및 주로 제조 설비를 담당하고 있고요. 이 반도체 초박막 계측 장비 진출도 한 바가 있고, 특히 시료 테스트 이후에 이 글로벌 반도체 그리고 자 파운드리 기업 납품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박막 관련해서 계측 장비가 아주 요긴하게 쓰이고 있는데, 자, HBM 특히 수율 지금 관리의 어려움 부각으로 인한 수혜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7거래 연속적으로 상승에 급등도 했었고요. 52주 최고가 경신까지도요. 한 바가 있었죠. 사실상 여러분 이 종목 핵심 기술을 좀 기반으로 해서 향후 충분히 다각적인 사업 분야로까지 확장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번에 또 앞서서 바로 삼성 디스플레이 공급 계약 소식도 있었잖아요. 삼성 디스플레이 그리고 베트남 총 210억 1229만 517원 규모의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었고, 이 계약 규모가 매출액 대비 몇 퍼센트였어요? 자, 11.20%였습니다. 계약 기간 지난 17일부터 해서 올해 10월 18일까지로 이미 잡혀 있고요. 그래서 지금 HB솔루션 같은 경우 여러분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마진은 높고 또 공장 가동률도 굉장히 양호하다. 그래서 자, 앞으로 성장 속도까지 빠른 특급 실적주들이 주로 장비주들이고요. 잘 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본인들만의 독보적인 기술을 가진 곳들, HB솔루션이라든지 뭐 테크윙 같은 종목들, 뭐 사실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미 한미반도체는 이미 시총이 10조를 넘어갔잖아요. 반면에 테크윙이나 HB는 아직도 바닥입니다. 충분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어요. 특히 실적 성장은 차이 없거나 테크윙, HB가 더 빠르거든요. 결국 이러면 기회라는 건 결국 다시 한번 잡는 자에게 오게 되니까 당장 지금의 주가만 보시고 조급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느긋하게 바라는 보시되 그 전에 미리 좀 대비하신 분들, 특히 대응하시는 분들은 느긋하게 바라보지만 늘 타이밍을 놓치거나 그렇지 못하시는 분들은 마음이 조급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제 앞으로 신고점만 뚫게 되면 물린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무한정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하면 단기간에 상승하면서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면 주가가 이렇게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자, 이거를 움직인 바로 주포 세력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벌써부터 여러분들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어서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건 시장 약세에 맞춰서 사실 뭐 의도적으로 다분히 만든 그림에 불과한 거고, 중요한 건 뭐다? 이 새롭게 부각될 수밖에 없는 새로운 이 솔루션, 새로운 재료 모멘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아직 시장에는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 반영이 되는 겁니다. 난 그래서 여지껏 HB솔루션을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자, 여러분의 정확하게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어느 타이밍에 매도를 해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목표가도 계속 설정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설마 이런 모르고 가지는 않으실 테죠? HB솔루션 관한 자료고 출처 확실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증권사 쪽에서도 지금 급하게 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드릴 거니까 고민하지 마세요. 여지껏 정보가 없어서 혼자서 기사 보셨던 분들, 단순한 지표 보셨던 분들 이제는 아니죠. 확실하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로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마이너스 손실을 줄이고 플러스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HB솔루션 정보는 어차피 무료 말씀드렸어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자, HB솔루션에 그냥 HB라고만 남기시게 되면 빠른 정보는 바로 갈 거고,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돼요? 그렇죠. 선택하셨기 때문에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 집중 여부에 따라서 여러분 수익률이 달라지거든요. 왜요? 정보는 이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 그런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자, HB솔루션 정보는 무료 말씀드렸고요. 010-4984-1710으로 HB솔루션에 HB라고만 남겨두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은 자, HB테크놀로지와 그리고 HB솔루션이 지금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LCD 장비 부분 트렌드 지수에서는요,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사실 뭐 HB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앞서서도 말씀드렸죠. 바로 삼성 디스플레이와 공급 계약도 체결을 했었고, 여기 특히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뿐만 아니라 미국의 빅테크 반도체 기업들도 계속 수주를 지금 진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사실상 뭐 회사의 펀더멘탈 수주만 보더라도 최소 몇 배는 더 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뭐다? 다른 거 아니에요. 결국 기대감이 반영되는 순간 걷잡을 수 없이 더 크게 가는 경우도 많고, 여러분들은 항상 이런 기대감 때문에 크게 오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늘 크게 오르기 직전에 미리 정보를 받고 대응하신 이후에 가져가만 가셔도 충분히 그 상승폭만큼을 가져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지 못한 분들은 항상 오를 대로 오른 다음에 늘 고점에 들어가셔서 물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이런 결국에는 뭐예요? 주가는요, 이렇게 뭔가 이슈가 있을 때, 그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이게 분명히 또 뭐예요? 사회적인 관심을 주는 거 분명해요. 그럼 당연히 재료는 앞으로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나와줄 때만 주가는 올라갈 텐데, 번번이 타이밍 놓치신 분들은 늘 뒤늦게 늘 들어오셔서 다음 기회를 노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이 오히려 기회의 자리입니다. 이제 앞으로 충분히 주가에 하나씩 반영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핵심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단 말이에요. 아니면 그냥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늘 불안하잖아요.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고요. 더구나 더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모험을 걸 수도 있는 상황도 아닙니다. 그것도 한두 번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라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이렇게 어차피 주가는요 이미 작정을 했습니다. 올라가기로요. 오늘 이렇게 크게 상승했고 정규장에서도 거래량 실려있죠. 시간에서 올랐죠. 무조건 올라가요, 여러분. 이름이 한 번은 끝내지 않습니다. 일단 추세를 완전히 우상향으로 잡아놓고 있어요. 물론 이때 등락을 반복하긴 했어도 여러분 늘 그렇잖아요. 일자로 가는 주식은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아요. 늘 크고 작은 등락을 반복하면서 이게 우상향으로 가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끔씩 뭐 슈팅도 나와주는 거고 폭등도 나와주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피드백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그리고 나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추가적인 호재예요. 반대로 악재도 마찬가지고요. 그 결과 여부에 따라 주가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돈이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간 경우 정말로 많다라는 거죠. 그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HB솔루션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HB솔루션에 HB라고 남기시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확실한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결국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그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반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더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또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히 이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5월달 가정의 달에 또 특별 선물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5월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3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AI라든지 또 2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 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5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5월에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AI라든지 또 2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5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5000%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1000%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매출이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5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쭝교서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리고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010-4984-1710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010-4984-1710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